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11월 달에 난초관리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11월 달에 포근한 지금 햇볕이 들어오죠. 참 꽃대를 보면 굉장히 마음 설레는 그 달입니다. 자, 11월 달에 난초관리, 난초사랑과 함께 합니다. 자, 오늘 북한가요 <laughs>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계올림픽 그 강릉에서 했죠. 이거 북한 다시 만나요. 제가 이 노래를 유튜브에서 뒤져보니까 한 분이 딱 불렀더라고요. 하모니카로. 한 분이. 그래서 제가 연습을 했는데 지금 연습 중입니다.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예, 이게 북한 가요입니다. 북한 이제 우리 동계올림픽 때 강릉에서 삼지연 악단 와가지고 평양 예술단이 와가지고 불렀던 노래, 예, 감동적인 노래입니다. 이걸 배우고 싶어가지고 유튜브를 뒤져보니까 딱 한 분이 뒤졌어요. 한 분이 불렀는데 북한 군복에다 모자 탁 쓰고 여기다 별 빨간불 탁 들고 하모니카를 부는데 너무 멋져가지고 저도 한번 불어보겠다 해가지고 연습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노래를 알아야 일단 하모니카를 부르니까 제가 이 노래를 계속 한 몇 번 수없이 들었습니다. 듣고 이제 하모니카로, 이건 A키입니다. 저는 분명히 얘기해 줍니다. A키. G키로 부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A키가 맞았어요. 그리고 아까 그 한 분이 부신 분도 A키로 불었어요. 근데 하모니카 저는 국산 다벨 겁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부는데 이 노래를 지금 연습 중이에요. 난초사랑. 자, 오늘은 11월달 난초 관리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온도 관리입니다. 이 11월 달에는 온도가 지금, 11월 달에 햇볕이 뻔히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문을 열면은 습도가 확 내려가면서 문을 닫아 놓으면은 온도가 한 20도 이상 올라갑니다. 괜찮아요. 20도 올라가는데. 다만 밤에가 문제다. 밤에가. 통풍을 시킨다 해가지고 밤에 문을 활짝 열었을 때 기온이 막 영상 한 영하로 내려갈 때도 있죠. 하순경은. 그러나 모르고 그냥 문을 이렇게 통풍시킨다고 열어놨을 때 밤에 기온이 엄청 내려가 버립니다. 그러면 영상 한 3, 4도, 4, 5도 돼가지고 바람 불었을 때 바로 냉해 맞아 버립니다. 아파트. 그리고 이제 비닐 하우스 이렇게 하우스 있잖아요. 그러다가 통풍시키는 옆에 양 옆에를 이렇게 걷어 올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대부분 이제 얘기하다 보면 그러면 바람이 싹 통합니다. 모르고 그걸 안 내렸을 경우에 그 난초 수천 분이 다 냉해 맞아 버립니다. 이렇게 11월 달에는 온도 관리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아파트인지 아시죠? 아파트 베란다. 저는 아파트에서 약 30년을 이렇게 아마추어로서 취미로 배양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 아파트, 그래서 이 베란다 특성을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하지만 난초 사랑만큼 아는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저는 특성을 잘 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환풍관리, 통풍관리는 이제 통풍관리는 물 주었을 때, 통풍관리는 환기만 시키세요. 확 열면 기온이 막 급격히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니까. 그리고 또 내려가면 어떻게 합니까? 베란다에는 그러니까 그 습도가 확 내려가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꽃대가 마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환기만 시키세요. 그 다음에 이제 습도 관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물을 주지 않습니까? 물을 주면은 꽃대가 마를까봐 막 이틀 3일 가는 게 좋아요. 꽃대 그러면 다 묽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난초사랑이 <laughs> 꽃대 말라버리면 어떻게 해요? 안 말라요. 이 가을철에는 햇볕은 좋고 웃껍데기는 잘 마릅니다. 웃껍데기란 건 화분, 위에 포토. 그런데 밑에는 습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꽃대 마르는 건 염려해 가지고 막 이틀 3일 간격 물 주면 절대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지금 카톡도 받았는데 유명 동영상에서 뭐 이틀 간격 물 주라. 이틀 간격 주세요. 난초 싹 다 망가져 버립니다. 그런 넋 빠진 동영상 보지 마세요. 아무리 유명 뭐 박사고 나발이고 그런 동영상 보지 마세요. 이틀 간격 물 한번 줘보세요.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물주기는 좀 건조한 듯 2, 3일 늦추라 했어요. 오늘 줄까 내일 줄까 고민할 때 하루나 이틀 주었을 때가 한 5일에서 한 4일, 5일, 늦게는 일주일 간격, 5일, 6일이 참 좋습니다. 늦게는 일주일 간격이 좋아요. 근데 또 꽃대가 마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 4일에서 5일 간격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5일 간격 주면 좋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줍니다. 4일, 그러니까 일요일 날 아침에 줬다가, 물주기는 아침에 줍니다. 아침에. 저녁 때 절대 주지 마세요. 웬만한 걸. 아침에 줘야 하는데 물을 오늘 안 줬다 하면 때는 그 다음날 아침에도 여의치 못하면 어쩔 수 없이 저녁 때 주지만은 주로 아침에 줍니다. 아침이란 건 햇살이 포근하고 그럴 때 8시, 9시가 좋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물을 주었을 때는 반드시 선풍기를 돌리세요. 그러면 이런 날씨에 무슨 선풍기다 하는데 신화에 이렇게 물 고이면은 그거 뜨뜻해요. 그러면 바로 세균이 침투해가지고 신화가 쏙 빠져버립니다. 자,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관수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통풍 관리고 선풍기 꼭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시비 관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예방 차원에서 하면 됩니다. 주로 이제 지금 11월 달에 바람 살살살 하고, 그러니까 이제 뿌리파리, 이게 중요하거든요. 뿌리파리하고 깍지벌레. 그러니까 살충제 한 번 정도 해 주시고, 살균제도 이제 한 번 정도 예방 차원에서 해 주시면 무난하겠습니다. 11월 달에. 그리고 또 이제 신화가 덜 자란 게 있어요. 덜 자랐다 해가지고 뭐라더라고. 온풍기라고 하죠. 온풍기 막 돌려가지고 가온 시키잖아요. 시키지 마세요. 웬만하면. 왜 그러냐면은 지금까지 11월 달까지 이렇게 신화가 성장 안 했을 때는 내년 봄에 또 성장을 합니다. 그런데 난초사랑 1년에 어미초하고 다 성장을 해야 하는데, 그런데 11월 달까지도 성장을 안 했으면 막 인위적으로 온풍기 돌려가지고 가온을 시키다 보면은 이 난초가 저항력이 약해집니다. 그래가지고 겨울철에 휴면을 시키지 않습니까? 영하 10도 미만으로 휴면 관리는 이제 영상 10도 미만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한성이 약해져 가지고 막 훈훈하게 막 온풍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냉해 같은 거 맞고 거기서 바로 꽃이 버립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식히지 마시고 내년 봄에 성장을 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황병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햇볕 관리라고 아까 이제 햇볕 관리, 가을철에 햇볕 얼마나 좋아요. 11월 달에 햇볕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밸브 살찌기가 9월 달 원래는 이제 가을부터 우리가 절기상으로 9월, 10월, 11월을 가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햇볕을 뻔히 채광 관리를 많이 해 주셔가지고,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저는 알아듣게입니다. 여자 유방 땡땡 하던 식으로 밸브를 살을 쪄야 내년 봄에 거기서 튼실한 신화가 올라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꽃대 관리인데, 꽃대 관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참 중요해요. 꽃대 관리가 물을 자주 좀, 아까도 이제 재탕 하지만은 물을 자주 주면은 2, 3일 간격 절대 주지 말았습니다. 주다 보면은 꽃대가 묽어지고 늦게 주면은 마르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죠. 4일에서 일주일에 2번, 4일에서 5일 간격 이렇게 준다고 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아침에 줬으면 일요일 아침 일찍 줍니다. 8시나 7시나 8시. 일요일 날 월, 화, 수, 그러면 나흘 간격 주었죠. 그러면 수에서 수, 목, 금, 토, 일, 5일 간격 이렇게 줍니다. 4일에서 5일 간격 주면은 저는 무난하더라고요. 그러면 한 5일 간격이나 한 6일 간격 주면 좋을 거예요. 좀 저는 내 아파트가 좀 고층이기 때문에 굉장히 건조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꼭 며칠 간격 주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물 관리가 어렵다는 거예요. 알고 보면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환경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앞에 있는 난초 꽃대 관리 한번 보면서, 자, 한번 꽃대가 붙으신 분이 있고 안 올라오신 분 계실 겁니다. 자, 꽃대 관리 한번 점검 차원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꽃대 관리 저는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게 있죠. 예, 저곡토입니다. 저곡토. 저는 수태로 절대 하지 않습니다. 난초 사랑 누구 따라하는 사람이에요. 자, 꽃대 한번 보실까요? 저 안에 있어가 잘 안 보이나? 아, 여기 보인다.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꽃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이게. 자, 이렇게 꽃대 이렇게 저는 저곡토로 합니다.
그리고 이건 망사가 노랗습니다. 이건 복숭아 아마 사 먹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초보자 이런 망사가 없을 때 이렇게도 한다. 그래서 이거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배 사 먹은 거 해도 돼요. 자, 이것도 저곡토입니다. 저곡토로 어제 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꽃대가 저 안에 조그만하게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자, 이거 복륜입니다. 아주 좋은 복륜이에요. 꽃대 아주 용감하고 씩씩하고 하늘로 다 입변성을 띄었죠. 자, 이것도 꽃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저곡토입니다. 이거 보세요. 저곡토. 지금 저곡토를 왜 저기 했냐면은 여기다 수태를 싸면은 물에 녹아서 꽃대가 물러져 버릴 수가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됩니다. 그리고 막 부스러기 떨어지고. 자, 여기도 꽃대 한번 보실까요? 꽃대. 자, 보시죠. 요 꽃대 노랗게 보이죠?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꽃대 관리. 자, 복륜 한번 보실까요? 자, 이 꽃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하나 더 보일게요. 복륜. 옛날에 한때는 복륜 시대도 있었습니다. 자, 이것도 세력이 약한데 꽃대를 하나 한쪽 달았어요. 아이고, 이뻐라. 자, 꽃대가 안 달고 여기서 신화가 올라서면 꽃대가 안 올라올 겁니다. 그러나 하나 달았어요. 이렇게. 자, 이것도 꽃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저곡토입니다. 저곡토. 저는 수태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많이 있어도 사용 안 합니다. 아이고, 이쁜 거. 이거 보세요. 여자 꼭 속살처럼 싹 올라왔습니다. 예, 속살처럼. 하얗게 이렇게 올라와서 노랗게. 이거 보세요. 꽃대. 아, 이뻐라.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여러분, 제가 꽃대를 왜 보이냐면 지금 꽃대를 자꾸 보고 싶고 이렇게 막 그래요. 그럴 때 보는 재미도 있어야지. 무슨 뭐 내년 봄에 3월 달에만 꼭 보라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11월 달 난초 관리, 여러분, 온도 관리하고 통풍 관리, 온도 관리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온도 관리라는 거는 막 가온시키라는 얘기 아닙니다. 문을 활짝 열었을 때, 저녁에 안 닫아버렸을 때는 바로 냉해 맞기 때문에 온도가 막 이제 영하로 내려오고 서리 올 때 되니까 11월 하순쯤이면, 그래서 온도 관리가 중요하고 햇볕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아까 얘기했죠. 여자 유방처럼 탱탱하게 밸브를 살을 찌워야 내년 봄에 거기서 멋진 신화가 올라온다. 그리고 꽃대 관리는 어떻게 해요? 막 그 꽃대가 말릴까봐 물을 2, 3일 간격 주었다. 유명 동영상 뭐 이틀 간격 물 준다고 하는데, 그 물 주면 그냥 다 녹아서 없어져 버립니다. 예, 그 미친 동영상이에요. 예, 그래서 물 주기는 한 4일에서 5일 간격, 늦게는 한 6일 간격, 어떤 사람은 일주일 간격 줍니다. 그리고 겨울철에는 막 한 달 간격 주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절대 그것도 한 달, 물 한 달에 줘가지고 난초 다 말라 비틀어져 버립니다. 그 환경에 또 다르지만 그건 겨울철에 또 다시 제가 동영상 올리고요. 그래서 햇볕 관리 또, 예, 물주기는 어떻게 해요? 4일에서 5일 간격, 5일이나 6일 간격. 그거는 환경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꽃대는 수태하는데 물 줄 때 조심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 저 같은 이렇게 저곡도 사용해도 꽃대를 잘 꽃을 피웁니다. 그러면 제가 중간중간 꽃 이제 이렇게 지금 아까도 보셨죠? 지난 시간에도 보여드렸지만은 꽃대 올라온 거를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보면서 우리가 난초 배양하는 재미를 느껴보겠습니다. 제가 아는 대로 그냥 11월달 난초 관리 짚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좀 해주시면 더 고맙고요. 또 마음에 드시면은 저 채널 마음에 드시면, 저는 채널을 실제로적으로 실성 있는 채널이에요. 우리 속담에 구렁이 지 몸춘다고 자기 자랑만 하는 그런 채널이 아닙니다. <laughs> 실속 있는 채널이에요. 난초 사랑. 모든 게 실제로 다 보이면서 저는 30년의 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난초 사랑이었습니다.